이번 영상을 통해 여러분이 얻어가실 수 있는 정보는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왜 이별을 하면 아픈가? 두 번째는 변화를 위해 새롭게 시작한 행동을 유지하는 것이 왜 어려운가입니다.
안녕하세요, 옥상이형입니다. 우리는 각자의 세계가 된다 7번째 장입니다. 우리가 늘 출퇴근을 할 때 같은 길을 왔다 갔다 하잖아요. 고정되어 있는 것들은 우리의 주의를 끌지 않습니다. 우리의 시선이 그쪽을 향하지 않아요. 마치 없는 것처럼 여기죠. 그러니까 우리의 뇌는 변하지 않는 정보는 무시해버려요. 무시를 해야만 새로운 변화, 새로운 움직임을 발견했을 때 즉각적으로 알아챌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더 빨리 캐치하기 위해서 무시하는 거죠. 우리가 먼저 알아야 할 것은 운동잔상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시각이 지속적인 하강 운동에 노출이 된다면 우리는 이것을 새로운 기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뇌가 하강 운동을 처음 인식했을 때는 이것이 극적인 정보였지만 한참이 지나도 계속 우리의 시각이 하강 운동에 노출이 되어 있다면 이제 뇌는 그것을 새로운 기준, 새로운 현실로 판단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뇌는 변화를 잘 감지하기 위해서 항상 기준을 정해두고 싶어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강 운동을 처음 인식했을 때는 그것이 뇌한테는 극적인 정보로 받아들일 수 있었던 것입니다. 기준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이 기준 역시 미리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DNA에 따른 결과도 역시 아닙니다. 이 모든 것들은 경험에 의해서, 환경에 의해서 실시간으로 재조정됩니다. 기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시각은 항상 움직임과 변화를 찾습니다. 그래서 고정된 것은 보이지 않게 돼요. 촉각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평소에 신발을 걷고 다니지만 신발 내부와 발이 닿는 촉감을 늘 인식하면서 다니진 않잖아요. 그런데 출근을 하려고 신발을 신었더니 그 신발 안에 작은 돌이 들어있다면 우리는 바로 알아챕니다. 주의를 기울이게 돼요. 이것이 우리 뇌가 변화에만 반응한다는 증거입니다. 뇌는 변화를 좋아해요. 변하지 않는 요소들은 무시해버립니다. 왜냐하면 이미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뇌에게 중요한 건 모두 변하는 것에서 옵니다. 우리 뇌는 변하지 않는 것을 무시한다는 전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움직이거나 변하는 것을 민감하게 감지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조금 황당한 추측도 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태어난 순간부터 이 세상의 우주 입자들이 비처럼 떨어지고 있었다면, 그리고 지금도 떨어지고 있다면 우리는 이 입자를 전혀 보지 못할 거예요. 왜냐하면 처음부터 계속 그래왔으니까요. 또 우주에 자명종이 있다면, 그래서 그 자명종이 삐삐삐 그러면서 규칙적으로 소리를 낸다면 우리는 이 소리를 전혀 듣지 못할 겁니다. 뇌가 이미 이 소리에 적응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그러다가 이 자명종이 멈추게 되면 우린 그때부터 엄청난 삐삐삐 소리를 듣게 될 겁니다.
뇌 신경회로는 스스로를 조정하면서 다음 순간이 어떤 모습일지 추측합니다. 그 이유는 뇌는 늘 효율적인 에너지 사용을 목표로 하기 때문이에요. 어떻게 하면 에너지를 덜 사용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에너지를 덜 사용하면서 살 수 있을까가 뇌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24시간 신경망 재편을 하는 거예요. 만약 예측할 수 있거나 부분 추측이 가능한 패턴 정보가 들어오면 뇌는 그 정보를 중심으로 하나의 구조를 만듭니다. 그래야 그 정보를 무시해버리고 다른 새로운 정보에 반응할 수 있도록 준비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대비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뇌는 효율적인 에너지 사용을 목표로 늘 예측 구조를 만들어 놓는 일을 합니다. 달리 표현하면 뇌는 이 바깥 세상, 뇌한테는 바깥 세상이죠. 우리한테는 현실이고요. 자기 예측대로, 추측대로 굴러가기를 바래요. 그래야 자기가 에너지를 덜 사용하니까요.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뇌는 에너지 절약을 위해 적극적으로 자신을 재조정한다. 이제 주제에 대한 답변을 한번 해볼까요? 사랑은 왜 이별의 순간이야 그 깊이를 깨닫는가? 왜냐하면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한 시간이 길면 길수록 우리의 뇌는 마치 당연하듯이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하는 모든 예측과 예상에는 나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이 예측 모델에 포함되어 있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사랑하는 사람과 이별을 하고 공백이 생긴다면 이것은 뇌 입장에서도 굉장히 큰 충격일 겁니다. 왜냐하면 매 순간 예측과 벗어나기 때문이에요. 있어야만 하는 자리에 누군가 없는 거죠. 우리가 느끼는 것, 뇌가 느끼는 것이 동일합니다. 마지막으로 식물의 굴광성을 이야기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굴광성이란 최대한 빛을 받으려고 자신의 형태를 바꾸는 것을 말해요. 미리 정해진 계획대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빛이 있는 방향을 따라서 조금씩 움직이면서 끊임없이 수정을 하면서 형태를 바꿉니다. 우리의 뇌는 가감없이 모든 정보를 최대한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뇌의 신경회로는 주변 환경에서 추출해내는 정보의 양을 최대화하기 위해 끊임없이 변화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든 뇌는 세상에서 들어오는 정보를 최대화하기 위해 회로를 섬세하게 조정합니다. 이때 도움을 주는 것이 보상인데 전 영상에서도 이야기했었죠. 이런 방식으로 우리의 뇌는 최소한의 선 프로그래밍만으로 세상과의 상호작용을 최적화하는 방법을 스스로 찾아냅니다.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요. 그래서 우리의 뇌는 최대한 많은 내적 예측 모델을 만들려고 노력합니다. 프로 선수는 뇌 활동이 별로 없어요. 초보 선수, 아마추어 선수들보다요. 그만큼 프로 선수의 뇌에는 그 경기 흐름에 대한 예측 모델이 많기 때문입니다. 뇌는 기본적으로 예측 기계예요. 끊임없이 자기 조정, 재조정을 하는 이유도 그렇습니다. 세상의 형상을 예측 모델로 구축하고 거기에 맞춰서 자신을 조정해 예측의 성능을 높입니다. 그래야 뜻밖의 일에 최대한 민감해질 수 있으니까요. 우리가 달라지고 싶고 변화를 위해서 무언가 새로운 행동을 했을 때 그것을 유지하는 게 어려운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이제 이번 영상을 통해서 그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 우리 뇌의 예측과 어긋나는 행동이었기 때문이에요. 왜냐면 우리가 평소에 잘 하지 않았던 행동이니까요. 혹은 태어나서 한 번도 해보지 않은 행동을 한 거기 때문에 우리 뇌가 가지고 있던 예측 모델에는 그 행동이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이해하고 뇌가 이제 아, 이 행동이 나한테 중요한 거구나, 내 생존을 위해서 아주 중요한 정보를 갖고 있는 의미 있는 행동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그것을 우리가 꾸준히 지속적으로 반복할 때 우리 뇌는 이제 우리가 달라지고 싶어하는 모습을 예측 모델로 세우고 그 목표에 맞는 지도를 만들어 갈 겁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의 내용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옥상이형이었습니다.